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당진 성문 간척지에 국내 최대 규모의 스마트팜 단지가 조성됩니다.
이런 기록은 솔직히 좀 보기 힘든 기록.
일단 항상 좀 긴장이 되고요. 오늘도 틀리지 않고 뉴스를 잘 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긴장감을 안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당진 성문 간척지에 국내 최대 규모의 스마트팜 단지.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일단 오늘도 이제 무사히 잘 해냈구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만약에 하다가 한번 틀린 게 있으면 그게 좀 계속 생각나기도 해요. 아, 왜 틀렸지 이러면서 그런 정도.
뭘 하시나요?
보통은 이제 분장을 뭐 수정하거나 지울 때도 있고 의상을 갈아입고, 이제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스포츠 기사도 쓰기 때문에 스포츠 중계 뭐 결과 정리하고 기사 작성하고요. 또 목요일에는 뭐 건강 플러스 녹화가 있기 때문에 분장 수정 쌤이랑 하고 녹화 준비하고 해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지금 정오 라디오 종합뉴스라고 정오에 하는 4분짜리 뉴스가 있어요. 그거 하러 3층 라디오 부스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라디오 부스입니다. 대전시와 충남도는 다음 달 국회 발의를 추진하고 연내 통과를 목표로 시민 공감대 확산에 나설 계획입니다. 끝나는 시간 맞춰서 바로 광고나 그 엠비씨의 로고송 넘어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정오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하고 바로 엠비씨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최대한 시간 계산을 해서 하는 편입니다. 특별법안 최종안을 이장우 대전시장과 김태흠 충남지사 등에게 공식 제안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퍼펙트하게 <laughs> 잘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딱 한 2초 남기고 넘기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도 정오 종합뉴스 마칩니다 하고 바로 delay 없이 딱 넘어가서 아주 만족스럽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laughs> 평소에 좋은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항상 좀 내가 배에 힘도 주고 소리를 좀 더 모아서 내고 이렇게 좀 의지를 가지고 소리 하나에도 정성을 들인다는 생각을 가지고 말을 한다면 호감도를 높일 수 있는 목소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라디오 뉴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모레까지 최대 300mm가 넘는 많은 비가 예보된 상태인데요. 대전 갑천변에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광현 기자, 현재 비 상황 어떻습니까?
네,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매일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거지만 항상 들어올 때 어느 정도 긴장감을 갖게 되고 오늘도 또 실수 없이 또 기자들이 열심히 취재해온 아이템들을 잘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옵니다.
이처럼 어제부터 장대비가 내려 전국에서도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충청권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후련하다. 왜 그게 제일 먼저 생각나던데?
아나운서가 가져야 할 자세나 마음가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좀 호기심이 많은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뉴스를 전할 때도 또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람들을 인터뷰하는 그런 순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뭔가 인간에 대한 어떤 호기심, 애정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뉴스데스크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하나, 둘, 셋.